이 집 주인이 누구냐? 너 배불뚝이. 네가 말해봐.
아, 제, 제, 제가 주인임. 이 가게는 내가 천 달러를 주고 사들인 겁니다.
옆에 있는 놈들 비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이런 비겁하고 치사한 악당 자식. 총도 없는 사람을 쏘다니.
그래서 너는 총도 없는 사람을 패서 죽여 길거리에다 내다 놨니?
네 놈이 바로 여자들이랑 애들까지 죽인 바로 그 윌리엄 만이지.
그렇다. 여자랑 애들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건 사람이든 짐승이든 가리지 않고 뭐든 다 죽였어. 이젠 너도 죽여주마. 넌 내 친구를 죽였으니까. 옆에 있는 놈들 비켜.
잘 들어라. 저놈은 총알이 한 발밖에 안 남았다. 그러니 이놈이 나를 쏘고 나면 다 같이 달려들어 이놈한테 총알을 퍼부어 벌집을 만들어줘라. 이 빌어먹을 자식 빈통이잖아. 다들 쏴라.
죽고 싶지 않은 놈들은 여기서 당장 꺼져.